오 분 안에 끝납니다. 오 분 안에.
자, 지금부터 확인 들어가겠습니다. 따라란 따라란 따 궁작자 궁작자 따라리라라리. 사쿠라네? 사쿠라야? 내가 봤어.
안녕하십니까, 사쿠라 선수.
네, 안녕하세요. 사쿠라 황도윤입니다.
제가 진짜 모시고 싶었던 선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감사하죠.
아,
큐브 엠엠에이 라이트급의 새로운 희망이라고 제가 얘기를 들었습니다.
아, 아닙니다. 저보다 더 좋은 선수들이 많이 있어서 어, 좋게 봐주시는 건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제가 아주 진솔 담백하게 한 가지 질문으로 인터뷰를 끝내고자 합니다.
네.
오하라 주리 정말 만만한 상대가 아니고, 하지만 최근에 여러 모습을 보여줬죠.
네네.
그 모습을 모두 기억하고 봤을 때 나 사쿠라 황도윤 선수가 어떤 경기력을 오하라 주리와 함께 보여줄 수 있는지 정말 진심을 담긴 이야기를 듣고 싶습니다.
오 분 안에 끝납니다. 오 분 안에. 그리고 살아남는 사람은 제가 됩니다.
피에로 이송하,
전봇대?
아이언 스파이더 오하라 주리,
미끼.
그놈은 그냥 미끼를 던져본 것이고 자네 딸내미는 그것을 확 물어본 것이요.
헌터 박종헌,
전봇대?
전봇대 투, 곰주먹 김정균, 주목하실 건가요, 설마?
아, 아니야. <laughs> 무시 까내리는 그거는 아, 돌멩이?
슬로스 장근영,
나무늘보?
멘티스 윤다원,
페더급?
미스터 사탄 조준용, <laughs> 탈북파이터 장정혁,
잘 모르겠어. 잘 모르겠어.
워리어 정영재.
덩어리. <laughs>